자러 자러. 힐프로다 힐프로다, 잘아. 걔들아. 아, 다걔 베시해가지고 나를 봐니 또. 이. 아. 걔들 걔들. 나 걔들 나. 걔들 아까 전에 걔들. 이거는 걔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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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
너 나가자 나가자 나 이제 히스 안 램프가 와야 돼. 야, 나가자, 나가자. 씨, 우리 쎄미 해주려고. 가자, 가자. 오해도 마, 에이 난리야, 시리, 시리 해도, 너 보러 올라가면 하락이야, 무지하게. 자, 나가자, 나가자. 뚜레레, 뚜레레. 에이, 히스만 들어봐야 돼, 액터. 너 무슨 쎄미 해주나니, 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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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দেখা যায় <laughs> <laughs> <off>

তার মানে সবচেয়ে হাই আমি